안녕하세요. 펫제이 펫플래너 근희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닥스훈트 착한 입양에 속한 아라라는 친구예요. 안녕. 저희 아라는 지금 4개월 정도 된 애기고요. 접종은 4차까지 들어갔어요. 그리고 아직 중성화가 안 된 수컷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아라 같은 경우는 사슴 같은 눈망울이 굉장히 사랑스러운 애기예요. 보시면은 세이블 컬러의 모색을 가진 되게 특이한 애기고요. 단모 닥스훈트 애기입니다. 닥스훈트답게 짤막한 다리가 정말 매력적이죠?
착한 입양은 높은 입양가가 부담스러우신 분들, 어린 강아지가 부담스러우신 분들, 아니면은 성견일 때 외모가 확정된 아이, 접종이 완료된 안정된 시기에 아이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고요. 저희 아라의 가족이 되어주실 분들은 언제든지 펫제이로 연락해주시면 되세요. 아라 안녕.